옆 사람과 한 번만 편안하게 인사하십시다. 옛사람을 진멸합시다. 옛사람이 누구예요? 너, 너 이렇게 너 남에게만 손가락질하고 있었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망했습니다. 엘리야 시대에 그 수많은 과부들이 많이 있었고 비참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시돈 땅에 사르밧 과부 한 사람만 응답을 받았다. 엘리사 시대 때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엄청난 문둥병이 가득하고 있었지만 바로 저 수리아에 사는 이방 나아만 장군 한 사람만 문둥병을 해결받았다. 하나님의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진행했건만 남만 들여다보다가 인생 다 쪼그라들고 나라를 잃어버리고 지금 속국되어져 있다. 하나님이 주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잃어버리게 되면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가지고 옛뱀 곧 마귀를 진멸하면 너는 살게 되는 것이다. 어차피 여러분이 오늘 교회에 오셨으면 여러분에게 살아남을 수 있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하나님이 주셨건만 거기에 관심도 없고 자꾸만 너나 잘해라고 이렇게 분노 속에 분열 속에 있다면 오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탄의 머리가 박살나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도대체 여러분 영혼 속의 분노와 화가, 그 분열이 어디에서부터 움직였었느냐? 이미 고린도 후서 십일 장 삼 절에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온천하를 꾀는 자가 마귀의 간계로 그 전략으로 인하여 하와와 아담이 무너지게 된 것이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일 절에 사람들은 결단코 사단에게 속지 않기 위하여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반드시 사탄 이 마귀를 진멸시켜야 여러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믿어질 뿐 아니라 멋진 인생을 마무리하며 하나님의 소원을 이 땅에서 이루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다른 말씀을 주는 게 아니에요. 먼저 구원도 안 믿어지고 너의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를 살렸다 하는데도 그 말씀이 믿어지지 않는데 하나님 믿지 못하게 하는 전략을 가지고 있는 사탄이라는 놈이 있다. 이 놈을 능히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를 가지고 머리를 박살내라. 그리고 결단코 그리스도의 옷을 입지 않으면 네가 당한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고 현장을 가기 전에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출발해라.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 절부터 이십 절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바지 입을 때 진리의 허리띠 그리스도의 띠를 띠라. 웃저고리를 입을 때 의의 흉배 그리스도를 붙여라. 네가 움직이는 그 손길마다 믿음의 방패 그리스도를 가져라. 네가 움직일 때마다 성령의 검을 가지고 사탄의 머리를 찔러버려라. 복음의 평안한 신발을 신고 네가 출발하면 안전빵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 예수사랑 전 가족이 이천십칠 년도를 여러분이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새벽 미명부터 여러분의 영혼을 깨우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시작 그 출발을 잘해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 예수사랑교회는 여러분의 마음과 정신과 몸속에 지배당하고 있었던 사탄의 전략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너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눈을 뜨면 하나님께로부터 자꾸 멀어지게 만드는 것이 있어요. 눈을 뜨고 있으나 눈먼 자로 지금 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걷기는 걷는데 뭔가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눌린 자로 살고 있고요. 그뿐 아니라 여러분도 모르게 이 세상 노예로 포로된 채 지금 사람들은 시달리고 있습니다. 뭔가 여러분이 하나님께로 멀어지면 하나님의 뜻에 대한 절대적 그 축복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여러분이 인생을 살면 여러분이 점점점 더 어려워져요. 복음을 이해하는 게 뭐냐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이해하고 신앙생활이 들어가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받는다라는 건 이해를 했는데 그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바로 구원받는 사람은 즉각 즉각 마귀의 일을 멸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은 자들은 즉각 즉각 죄와 저주와 사망의 권세를 붙잡은 사탄의 머리를 박살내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즉각 즉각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렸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해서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행동으로 선포하지 아니하면 그 위대한 참 하나님의 사랑, 그 복음의 능력을 여러분이 소멸시키기 때문에 눌리는 겁니다. 복음은 누리는 것인데 그 하나님의 권세 능력을 가지고 영적인 싸움을 하지 않기 때문에 율법으로 눌리고 자신에게 눌리고 죄책감에 눌리고 환경에 눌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눌린 상태 속에서 다른 사람에게 증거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사랑교회는 하나님이 주신 복음을 이해했다면 누리고 증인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영적 싸움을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여러분이 자꾸 부정하는 불신앙이 찾아 들어오는 겁니다. 하나님을 여러분이 부정하는 불신앙이 찾아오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의 삶이 자꾸만 파괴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미래가 보장을 받고 보상이 있어야 되는데 점점 이천십칠 년도를 가면 갈수록 쓴 뿌리와 쓴 열매가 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삶의 파괴가 되니까 오늘의 현재 속에서 욕망만 가지고 몸부림을 칠 뿐인 겁니다. 불신앙 사탄은 여러분의 미래를 제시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현실 속에서 삶이 쪼그라지고 불신앙으로 인하여 몸부림칠 뿐이지. 그래서 여러분의 시선은 자꾸 세상을 향하여 뭔가 가져보려는 욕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욕심으로 뭔가를 가져보려고 하니까 사람을 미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 왜? 사람을 미워하는 동기가 어디서부터 나옵니까? 여러분이 쥐뿔도 없으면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거예요.
교만만 가득한 거예요. 그러니 오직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몸에는 떡에만 관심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의 생각이 사탄으로부터 조정을 이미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탄은 여러분을 너무 잘 알기 시작되는 거예요. 언제쯤 공격해야 될 시간을 정확하게 알고 아주 그냥 사탄은 여러분에게 불화살을 드디어 쏘기 시작하는 겁니다. 믿음의 방패 없지, 성령의 검 없지, 의의 흉배를 붙여서 방어 능력이 없지, 진리의 허리띠를 매야 되는데 그냥 추리는 고무줄 헐거운 거 갖고 돌아다닙니다.
For the sword of the Holy Spirit, righteousness.
그러니까 뒤에 따라다니다가 그냥 옷을 홀랑 벗겨버리는 거예요. 제가 중학교 학창시절 때 가장 많이 한 게 그 운동이에요. 지금도 우리 동창회 가면 쟤는 우리 옷 다 벗긴 아이라고. 지금도 벗기냐 그러더라고.
Pull down their pants.
목사가 됐는데.
Ask me, do you
그래서 지금은 그냥 네 속을 다 안다. 그때는 너를 내가 몰랐기 때문에 옷이라도 벗겨야 되지 않겠냐. 이랬던 나도 구원받고 목사 됐어요.
a pastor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가지고 마음껏 복음의 그 이름으로 영적 싸움을 통하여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언제 여러분이 공격을 해야 할지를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외로워하지 마십시오. 그때 이미 공격받은 거예요. 고독이 떨고 있는 그 시간이 사단은 여러분에게 불화살을 이미 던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절대 남에게 헌담하지 마십시오.
people.
이천십칠 년도 여러분이 진짜 지키고 해야 할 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결단코 여러분 피곤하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늘 피곤하다고 그러면 조만간 암입니다, 이런 변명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주로 여러분 암 걸린 사람들을 조사해 보면 스트레스를 쌓아놨기 때문에 암이 걸렸다고 그러잖아요.
Live with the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풀으세요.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종시켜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이니라. 불안 속에, 낙심 속에, 절망 속에 나를 주저앉게 만들고 나를 피곤케 하며 나를 외롭게 만드는 더러운 저주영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산산이 너는 무너질지어다. 이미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내 안에 성전 삼아주시고 성령으로 함께 하시며 그 성령 그리스도는 마귀의 일을 멸하는 것이다.
Spirit.
질병과 무능과 외로움과 헌담 속에 사로잡힌 모든 영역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질지어다. 허물로 죽었던 나를 하나님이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생명으로 잉태케 하셨다. 이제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에 앉았으니 예수 안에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로 모든 피조물들을 무릎 꿇게 하는 것이다. 돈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모든 은행 금고에서 고대하고 있으니 세계복음화를 이제는 진행하기 위하여 내가 복음 전도자 우리 목사님 십주인이 되기 위하여 이천십칠 년도는 경제가 내게로 올지어다. 이렇게 하고 자유와 해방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돈 벌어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너는 성령 충만을 받으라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권세를 갖게 된다면 만물을 복종케 하는 하나님의 권세가 시작되는 것이다. 여러분, 막상 사실은 돈이 와도 성령 충만 하나님의 권세를 갖지 못하면 죽은 이후에 쓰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그러나 영적인 눈이 열린 자는 살았을 때 마음껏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을 누리는 것이다. 그래서 로마서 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칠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리스도를 일 인칭하여 구원과 사명과 증인의 삶 속에 복음 전도자와 함께 세계복음화라는 절대적 언약을 체결하고 내가 우리 목사님과 동역자가 될 것이며 우리 목사님의 십조인이 될 것이며 우리 목사님과 함께 세계복음화를 진행하는 나에게 우리 가정과 가문 위에 우리 직장과 우리 산업 위에 하나님의 귀한 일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다.
Of Christ. Gospel.
이런 사람들에게는 세세 무궁토록 하나님의 영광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이런 축복이 하나님 안에서 가득한데 사탄에게 얻어맞은 불화살을 가지고 몸부림을 지금 치고 있는 게 안타까워서 하나님은 교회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제발 여러분, 마음속에 일어나는 그 갈등과 의심을 가지고 합리화하지 마시고 불복종의 합리화의 옷을 입으려고 하는 사탄 권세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박살내고 세계복음화를 진입합시다. 마귀는 여러분들에게 찾아와서 스스로 자꾸 자신에게 논쟁하게 만들어요. 여러분이 마귀와 대화를 시작하게 되면 그 마귀를 이길 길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스스로 논쟁하게 만드는 사탄의 머리를 먼저 박살내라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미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우리 예수님이 진단해 주셨습니다. 거짓의 아비 마귀는 진실을 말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너의 영원한 그 하나님의 나라와 그 미래를 설명해주지 않기 때문에 그냥 오늘의 현실 속에서 욕심장이로 살인자로 살아가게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끊임없이 욕심장이가 네 영혼 속에 분노로 차올라 있기 때문에 자식이 용돈을 달라고 하면 분열이 네 영혼 속에서 일어나는 거야. 너는 돈 벌는 하마냐 이놈의 새끼야. 자식이 달라고 하면 닮았으니 그냥 주세요. 어차피 누군가는 돈을 돌리고 돌려야 되니까. 나는 제일 여러분들에게 진짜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옆 사람과 인사해요. 돈은 쓰는 놈이 주인이다.
You're
좀 쓰십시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옛뱀 욕심당이를 박살내고 후대를 살리고 후대들에게 후원해주고 기도해주는 가장 매력적인 그리스도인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씨를 뿌리는 사람이 거둬요? 아니면 가만히 있는 사람이 거둬요? 알긴 다 알아요. 근데 뿌리지 않아요. 이게 왜 그럴까요? 잡혀서 그래요. 흑암에 눌려서. 왜 그럴까요?
down. So why?
심으면 난다라는 그 엄청난 전략이 없어서 눈이 멀어서 그래요. 내가 심으면 다른 놈이 가져간다. 나는 봉산이 할 수 없다. 이래서 안 하는 거예요. 왜 우리는 뿌릴 수가 없을까요?
They don't do it.
내가 뿌려봐야 나는 노예 신분이니 거둘 수 없다.
I sow the seed.
이런 생각이 있어서 그래요.
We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눌린 자를 자유케 하려고 오신 것이다. 눈먼 자에게 눈을 뜨도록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다.
여러분, 이젠 우리가 좀 눈을 뜨고 눌림 속에 자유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귀를 진멸시키고 예수님의 영적 권위가 여러분 영혼 속에 권세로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오늘부터 선포하십시오. 무능과 질병과 가난의 저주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지고, 끊임없이 가난하다고 불신앙을 심는 더러운 저주영아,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질지어다. 우리 아빠는 심는 자에게 거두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음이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정체성이 뭡니까? 이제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럼 하나님의 자녀는 정체성이 있다면 그 말을 하는 거잖아요. 이제는 안 된다라는 말을 하지 말고, 나는 없다고 이런 말을 하지 말고, 이제는 정말 여러분이 일 원이라도 작은 고백이라도 감사 속에서 선포하기를 축복합니다.
Work. Never.
여러분, 사탄의 노예로 끊임없이 여러분이 묶여 있으면 하나님의 그 나라가 여러분 영혼 속에 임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욕심장이로 가득해서 그래요. 욕심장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행동이 바로 더러운 욕심장이를 내어쫓고 하나님의 영으로 그리스도를 채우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마음에 믿으면 기도 제목을 가지십시오. 그래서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질 때까지 집중 속에 있으십시오.
And you have to have this prayer
예수는 진짜 다 끝난 거예요.
completed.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옛사람, 이놈과 싸우지 아니하면 여러분은 점점점 패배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죄의 권세로 사로잡힌 인생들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고, 바로 운명에 묶여있는 우리들을 해방시켜 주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받읍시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제발 여러분, 여러분 자신부터 살려내십시오. 너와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자로 이 세상에 서게 된다면 그 하나님의 빛의 영광이 여러분 위에 머물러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사람을 제발 좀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고 출발합시다. 여러분 인생을, 영혼을 사로잡고 있었던 이 불신자 상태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박살나기를 축복합니다. 운명으로 장악되어져 있는 이 불신자 상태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꺾이지 않는다면 자꾸만 실패와 고통과 여러분도 알 수 없는 그 가문의 저주가 찾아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지 않고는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리스도 그 속에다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비밀을 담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의지하여 그리스도 그 이름의 권세를 사용할 때 마귀는 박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살아있다라고 너는 외쳐라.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것이며, 말씀 되신 그리스도가 네 속에 들어가게 되면 혼과 영과 골수를 쪼개 찔러 수술이 되는 것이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사탄이라는 이 초자연적인 존재가 사람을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영적 전쟁으로만 우리 인간은 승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라는 이 엄청난 하나님의 비밀인 능력을 가지고 문설주와 인방에 예수피 바르시고 그리스도를 여러분 영혼 속에 담고 사탄의 머리를 여러분이 박살내기 시작한다면 유월절의 축복과 오순절의 축복과 수장절의 축복을 저와 여러분이 받게 되는 겁니다.
Shield.
오늘 본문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Today's passage.
하나님을 믿어도 예배하고 기도해도 오히려 더 귀신 들린다. 지금 귀신 들린 자가 어디에서 숨어 있어요? 어디에서 지금 들어가 있어요? 예배 장소, 회당에.
So the possessed person hiding.
오히려 회당에 지금 귀신 들린 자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그 대상을 알지 못한 채 지랄 발광을 하고 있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 들린 자가 지금 예배당 회당에 들어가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을 거부한다니까. 이게 재앙이고 이게 저주고 이게 패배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당을 다니는 이유가 육신적으로 교회를 다닌다니까요. 하나님은 영이신데 인간도 영적인 존재인데 사단이 길들여 놓은 몸뚱아리 하나를 가지고 예배를 드리려고 하니까 안 풀리는 거예요.
Spirit.
하나님을 여러분 육신적으로 믿으려고 하면 죽는 날까지 하나님이 믿어지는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삼 절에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를 살려놨건만 너는 세상 풍습을 쫓아간다. 육신적으로 하나님을 믿으면 공중권세 잡은 자에게 잡힌다. 불순종 가운데 역사하는 그의 영을 받아 끊임없이 불신앙 가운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만 거부한다.
Sacrifice.
예수는 이걸 거부한다.
Jesus is
거기에 답을 안 낸다. 지금 자기의 영혼을 지금 뭔가 흑암이 덮고 있는데 안 하고 있다. 눈 알이 지금 초점이 안 맞고 사방으로 돌아가는데 안 부른다. 그게 귀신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한 시간의 예배 하나가 초점이 안 맞은다 그러면 예수는 그리스도 했으면, 불렀으면 그 속에 그리스도는 뭐냐?
call the name of Christ.
마귀의 일을 멸하는 것이다. 더러운 저주의 영아, 예배에 초점을 맞추지 못하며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이 더러운 악한 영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는 내게서 떠나가라.
That's here so that I cannot
막 이래야 되는데 맛이 갑니다, 쓰러집니다, 시간 봅니다, 점점 길어집니다.
to the sleep.
막 많이 와요, 많이 와.
So we're judging and hitting other people, examining us,
자기만을 진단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더러운 귀신 들린 상태로 오늘 본문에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and then in hiding in the church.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의 구원자인데 구원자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지금 우리 가운데 이 회당에 들어와 계시는데 지금 이 더러운 귀신은 뭐라냐?
Mankind.
쓰러집니다, 넘어집니다 하면서 나는 당신과 상관없습니다. 왜 오셨나이까? 우리는 왜 자꾸 버티느냐? 창세기 삼 장이 각인돼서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절대로 안 듣고 사탄의 소리를 잘 듣는 거예요. 그래서 운명 불신자 상태에 완전 여러분이 사로잡히기 때문에 안 듣는 거예요. 오늘 영적인 비밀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를 모르면 우물가의 여인처럼 남편이 여섯씩이나 바꿔봐도 인생의 문제가 풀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여러분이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리 그리스도로 싸워서 자유할지니라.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 정체성을 가진 자로 말을 선포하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를 어설프게 드리게 만드는 저주의 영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눈을 뜰지어다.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너의 식량을 빼앗고 너를 죽이고 너를 멸망케 하는 도적이 이미 세상 임금으로 와 있기 때문에 뱀과 전갈을 밟으며 모든 원수의 능력들을 제하는 그 권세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위하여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되신 메시아 그리스도가 말씀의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이제는 그 누구도 변명하지 못하게 하고 책임전가 핑계대지 못하게 만들고 이제는 여러분들의 신체상으로나 여러분 환경속으로나 여러 가지 약한 것들을 고치는 하나님의 권능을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신 것입니다.
Among us. Excuses.
그래서 누가복음 십삼 장 십육 절에도 말씀했습니다. 너희들이 회당에서 예배를 드릴 때 묶인 것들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풀어내는 것이다.
Church.
지금 이 짧은 한 시간의 예배 속에 모든 내 몸속에 모든 질병과 저주는 암덩어리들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녹아버릴지어다. 불치병으로 내 영혼을 장악하고 있는 모든 사탄의 더러운 질병들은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오늘 회당에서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셨던 그 예수님이 성령으로 지금 저와 여러분 안에 거하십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원하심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라는 절대적 믿음을 가지고 자기 자신에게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를 주셨음이니라.
God is with us. Is ourselves
목사님, 저는 귀신이 아닌데요. 더러운 건 있잖아. 더러운 게 귀신이. 아셨습니까? 내버립시다. 광명한 천사로 자기를 가장하는 모든 가면들을 내어버립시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하나님을 모르면 응답도 없을 뿐 아니라 사람 관계를 실패하게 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싫어하고 몸부림을 치는 겁니다.
of God. God. Relationship.
첫사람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고 죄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 하나님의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Death.
여러분, 여러분에게 걸려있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마시고 안 된다고 헛소리 앞소리 개소리 좀 하지 마시고 아주 하나님은 작은 것을 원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영혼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며 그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여 나를 살리지 못하게 하는 더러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Jesus Christ. From my soul. Christ.
저는 되든지 안 되든지 계속 그렇게 해. 그러면 진짜 내게서 그놈이 떠나갔다면 누구한테 들어가냐?
This.
내게서 떠나간 놈이 그럼 누구한테 들어가냐? 안 하고 입 벌린 사람, 멍 때리고 있는 사람, 정신 차리시기를 축복합니다.
Sitting there not doing it. Sitting there mindlessly.
자, 그래서 한국교회가 지금 사탄의 정체를 폭로해주지 못하니까 사실 원래 제목이 마귀를 진멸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 권세예요. 원래 제목이. 근데 세상을 제압하는이라고 했어.
Devil.
나도 좀 걸려 이렇게.
But we overpower the world.
마귀를 진멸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말해야 되는데 나도 이렇게 약한 사람이에요. 너무 마귀 마귀 폭로하게 되면 사람들이 싫어한다니까. 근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그 마귀를 폭로하십니다. 자, 옆 사람과 한번 같이 인사합시다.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나의 마귀를 멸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
Let's Christ. Christ. Devil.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왕의 왕 참 구세주로 내 영혼 속에 영접합니다.
Accept Jesus Christ.
아멘.
Man
이래야 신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이 드디어 즉각 즉각 여러분을 보게 되는 거예요. 마귀 짓 하지 마 이 새끼야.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 권세를 회복하고 사람 관계 앞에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이 될지어다.
of Christ, child of God.
이렇게 자기를 바꿔가는 사람, 이걸 안 하면 여러분 불신앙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겁니다.
Christian themselves with the Christ into the disbelief,
그래서 이런 걸 안 하니까 한국교회 지금 성도들의 신앙 수준이 귀신 섬기는 일반 종교와 같습니다. 교인들은 자살에 급증하고 교회 다녀도 정신병에 시달리고 알 수 없는 뭔가 무기력증에 빠져버리고 끊임없이 불신앙 속에 논리를 가지고 합리화하고 사탄과의 대화 속에서 자꾸만 누가 나를 안 도와준다고 이야기만 하는 겁니다.
powerlessness,
분명히 우리에게 약한 것들을 고치는 권능을 각 개인들에게 주셨습니다. 교회 탓하지 말고 원망도 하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or
이것이 체질화되어지지 아니하니까 지금 사람들은 자꾸 그냥 자살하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 사람들이 무기력증에 빠져서 정신병에 그냥 거의 가까운 수준이에요. 세상에서 손가락질 당하면서 인생을 살고 있다니까. 아니면 하나님 일 방해하는 사람이 되고 이간하고 끊임없이 사람을 분리시키고 교회를 분열을 일으키게 해서 끊임없이 갈등을 유발시키고.
hindrance in the works of God.
오늘 우리 본문에 우리 예수님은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와 나는 예수님과는 반드시 상관이 있어야 된다. 귀신 들린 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Possessed person says,
우리는 예수사랑교회는 예수님과 상관 있읍시다. 나를 구원하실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 그리스도 능력이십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향하여 나를 멸하러 오셨나이까 이지랄하잖아요. 여러분 영혼 속에 그리스도를 담고 영적 싸움이 안 되면 오히려 여러분이 하나님이 자꾸 나를 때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때리시거나 괴롭히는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 담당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son.
그래서 사람 속에 메시아 그리스도를 거부하게 된다면 그 사람에게는 거짓의 영이 가득하기 때문에 이 거부하는 영을 오늘부터 쫓아냅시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정신과 여러분의 몸 전체는 자꾸만 합리화하도록 말을 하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책임 전가하고 핑계대고 헛소리 잡소리를 자꾸 하는 거예요.
So we
그래서 여러분이 토론만 해도 여러분 의견을 자꾸 내세운다니까. 여러분의 의견을. 오직 복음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신나고 즐겁게 행복하게 살았다라는 건 말 안 하고, 아우 집사님 한 주간 참 힘들었어요. 안 되네요. 저를 위하여 기도해 주세요. 꼭 귀신 들린 것처럼 말을 해요. 그런 때 집사님 저도 안 된다고 하는 말이 막 말이 나오려고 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더러운 귀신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넌 내게서 안 된다고 하는 부정 불신앙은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했더니요 마음이 좀 숨이 쉬더라고요.
possessed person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고 있지만 나와 상관이 없고 나를 때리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이렇게 가는 게 말로 자꾸 안 된다고 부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만들고 예배를 내가 삼 년 동안 착실하게 드려봤지만 안 된다고 하는 그런 불신앙적인 언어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으십시오. 기도해도 나는 응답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 여기 앉아 계시는 게 기적입니다. 자동차에 받쳐서 튀어나가서 한 십 분 동안 정신을 잃은 채 중환자실에 끌려가서 그때 깨어나가지고 기적이다 이건 기적이 아니요 사고지.
for ten minutes.
여기까지 무사히 도착해서 예배 드리는 게 기적이지.
Give worship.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 잃어버리는 망상 속에 빠져 있는 거야.
That's a miracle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늘 본문에서 받은 거예요. 그분이 내 속에서 더러운 귀신아 그에게서 잠잠하고 그 생명에서 떠나가.
from God.
오늘 이렇게 여러분이 하나님께로부터 전도를 받은 거예요. 선택을 받고. 그렇다면 여러분이 이제는 그 명령하셨던 그 하나님이 여러분이 영접하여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신다면 이번 한 주간은 영적 싸움으로 능력 대결을 통하여 여러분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사람으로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Evangelized by
사탄의 목적은 여러분이 전신갑주를 입고 싸우지 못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보혈의 그 구속의 사랑으로 우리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싸우지 아니하면 과거와 오늘의 현실, 이 현재 속에 묶여있기 때문에 미래를 준비할 수가 없습니다.
and past,
사탄은 미래를 제시하지 않습니다.
future,
답답한 것만 제시하고 염려하도록만 제시합니다. 그런 거에 속지 마시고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준비합시다.
deceived by it.
그래서 예수는 거기에 집중하게 된다면 세계복음화는 미래는 여러분의 것입니다.
So Jesus Christ,
그래서 지금 사회에 나타나는 전반적인 수많은 사람들의 지금 그 갈등의 구조 속에 바로 우리만이 저들을 살리는 주인공이 된 것이다. 그래서 확신을 가지시고 사회와 민족과 국가, 세계를 살리는 가장 매력적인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세상을 제압할 수 있는 예수님의 영적 권위를 가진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그 누구도 해칠 자 없을 뿐 아니라 어떤 사망권세 잡은 자도 여러분을 빼앗을 수 없습니다.
society, the country,
이미 여러분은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놨기 때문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여러분을 해방시켜 주셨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졌기 때문에 참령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입었으니 여러분 내면 속에 더러운 것이 솟구칠 때마다 그놈을 사로잡아 내어 쫓읍시다.
the light, life, Spirit, Christ,
요한 일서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은 바로 여러분 속에 있는 더러운 것을 내어 쫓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상급이 시작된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and
어떤 환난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응답이 있음을 오늘 실감하면서 문제 속에 뛰어들지 말고 문제 속에 응답이 있음을 확인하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God.
저와 여러분이 숨 쉴 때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십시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안에 이상한 행동이 일어날 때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어 쫓읍시다. 그리하면 여러분만이 세상을 제압하는 가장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도 우리가 세상을 제압하는 유일한 길, 예수님의 영적인 권위를 그리스도로 가졌으니 그리스도를 누리시고 그리스도의 증인 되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마귀를 진멸시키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적인 권위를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허락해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로 인쳐주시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가지고 창세기 삼 장으로 각인된 뿌리 내린 체질화되어진 불신앙을 꺾어버리고 불신자 상태 운명으로 걸려있는 우리의 이 문제가 그리스도로 박살나는 최고의 날이 되게 하옵시고 한 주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절대적 신앙 고백 속에 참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예수사랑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이번에 선교사들로 파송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영적 예수님의 권위가 그들에게 임하게 하옵시고 생명 다하는 날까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가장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이 되어 후대들을 살리는 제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소원을 마음에 두고 집중 기도하며 자기의 영혼을 새벽부터 깨우는 생명들에게 한없는 은혜들을 허락해 주옵시고 하나님이 주신 세계복음화의 비전을 가지고 미래를 준비하는 매력적인 그리스도인들로 충만케 하옵소서. 이제는 안 된다고 하는 불신앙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어버리고 문제 속에 뛰어들지 않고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응답해 주실 것인가를 가만히 들여다보는 응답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예수사랑 모든 가족들을 한 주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예수 피 발라 주옵소서. 그래서 저들이 알 수 없는 불치병과 또한 저들이 두려워하는 모든 질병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해결받는 한 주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